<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예요. 오늘은 짜잔! 시크릿 쥬쥬 마이펫 스케치하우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오늘 엘리가 어, 가지고 온 이 마이펫 스케치하우스는 여기 봐요. 로사가 주인공인가 봐요. 그럼 우리 로사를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로사! 로로로로로 엘리야, 나 불렀니? 어, 로사! 있잖아, 이거 너가 주인공인 것 같은데 너가 오늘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줄래? 그럼 엘리야, 너가 어서 이 장난감 좀 열어봐. 그래, 알았어. 기다려. 로사야, 나 다 열었어. 우와, 근데 로사, 너 거짓말했어. 너 이거 장난감 너가 주인공이라면서 근데 왜 여기 샤샤가 있냐? <laughs> 너 사진이 있어야지. 아우, 엘리야. 아우, 아니야. 내가 주인공이라고. 이따가 너가 내 그림에다 예쁘게 색칠을 해줘야 된다고. 어? 뭐야? 이거 색칠 공부하는 거야? 이거 화장품 가방 아니었어? 이거 완전 이렇게 예쁘게 막 화장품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어, 로사야, 너 지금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내가 열어보고 너한테 다시 알려줘야겠어. 이거 봐라. 여기에는 화장품 들어있다. 자, 먼저 이렇게 돌려서 연 다음에 짠, 짠! 이거 봐라, 여기! 이거 화장품, 이게 눈에 칠하는 아이섀도우잖아. 어, 맞아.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아이섀도우 이거 할 때 이거 바르는 이거, 이거 봐. 나 이거 잘한다고. 어? 이게 왜 화장품 가방 안에 총이 들어있지? 어, 이상한데? 이게 뭐지? 뿅! <laughs> 어, 이상한데 이게 뭐지? 이거 봐, 여기에다 이렇게 푸 하고 노는 건가? 아, 로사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도대체 이 가방의 정체가 뭐냐고. 엘리야, 이제부터 내 말을 잘 들어. 이거는 화장품 가방이 아니라 바로 색칠 공부를 할 수 있는 마이펫 스케치하우스라고. 아, 정말? 어, 미안해. 내가 너 미안해. 내가 너를 좀 의심한 것 같아. 어, 그러면 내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 하나하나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줘야겠다. 어, 친구들, 여기 가방 안에는요, 정말 그림 그릴 수 있는 여기 밑그림들이 들어있는데요. 어, 우리 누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로사! 그리고 동물 친구들, 동물 친구들. 아, 역시 샤샤, 로사. 이렇게 다양한 밑그림들이 들어있고요. 그런 다음 여기 보면 어, 이번엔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종이도 들어있네요. 어, 그 다음엔 옆에는 두 가지 크기의 음, 코팅지가 들어있어요. 옆에는 와, 역시 시크릿 쥬쥬 장난감에는 절대로 빠질 수 없는 귀염귀염하고 예쁜 스티커들이고요.
그리고 오! 다양한 이렇게 그림이 있는 짜잔! <laughs> 로사, 잠깐만 우리 친구들에게 잘 보여주기 위해서 어, 두 종류의 스텐실이 들어있어요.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가방 커버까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엘리가 로사 그림을 가방 위에다 꽂아볼게요. 자, 이렇게 구멍에 맞게끔 올려주고 그 다음에는 친구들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이 흰 색깔 종이를 또 한번 위로 올려주세요. 자, 여기 보면 친구들 이렇게 흰 색깔로 덮었으니까 로사 그림이 하나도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로사가 알려줬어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이 하늘 색깔 하트 버튼을 누르면 삐용! 짠! 이렇게 반짝반짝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니까 친구들 어때요? 여기 로사가 아주 잘 보이죠? 그럼 이제 엘리가 연필을 이용해서 로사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친구들 이제 엘리가 다 그렸어요. 그럼 한번 볼까요? 엘리가 얼마나 잘 그렸는지. 하나, 둘, 셋, 짜잔! 어때요? 오, 원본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어, 엘리 진짜 잘 그린 것 같은데요? 자, 비교 불가! 완전 똑같죠? <laughs> 자, 그러면 실은 엘리가 음, 이 밑그림을 새로운 걸 준비를 하나 또 했어요. 잠시만요. 여기다. 짜잔! 당연히 꼬마 엘리 그림이 빠질 수 없겠죠? 그럼 이번에는 꼬마 엘리를 여기다 두고 한번 그려볼까요? 이제 엘리 그림도 다 그렸으니까 불을 켜주세요. 뿅! 자, 그러면 이제 불도 켰으니까 한번 볼까요? 엘리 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볼까요? 자, 머리색은 다 칠했으니까 로사야 이제 옷색 칠해줄 건데. 야, 너는 무슨 다 보라색 옷만 입었니? 아이 참, 그럼 보라색만 쓸 수 없으니까 내 맘대로 그냥 색칠해줄게. 오늘만큼은 자유롭게 옷을 다른 색도 입어보렴. 자, 이제 물감으로는 다 색칠을 했고, 아, 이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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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기대되는, 자, 총총총! 어, 먼저 핑크핑크. 이 펜을 여기 구멍에다 쏙 꼽고, 자, 그러면 스텐실 나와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엘리가, 친구들 이거 보여요? 여기에다 이렇게 놓고 그 불어펜처럼 나오는 건가 봐요. 자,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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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여기 보여요? 나와요, 나와요. 자, 그러면 친구들 이 별 조그만한 거 하나 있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드는 거죠? <laughs> 우와, 짠, 짠! 아, 이거 되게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너무 엘리가 이거 틈을 줘서 그런가 봐요. 잠깐만요. 엘리가 이거 진짜 예쁘게 해주고 싶어서 우선 옆에다 놓고 진짜 제대로 여기다 두고 해봐야겠어요. 자, 친구들 해볼게요. 짜잔! 아, 그래도 친구들 리본이 잘 나왔죠? 음, 괜찮아요. 이 정도면 만족해요. 자, 이렇게 시크릿 쥬쥬 불어펜, 불어총을 이렇게 불어봤으니까 이제 엘리를 빨리 그려볼게요. 엘리가 친구들 되게 잘 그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불면서 잉크들이 옆으로 다 삐져나와 버렸어요. 아! 친구들! 엘리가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이걸 깜빡하고 있었네요. 짜잔! 스티커! 스티커로 빨리 한번 더 예쁘게 꾸며볼게요. 스티커로 그림을 살려볼게요. 자, 엘리가 이제 꼬마 엘리 그림을 완성을 했어요. 어때요, 친구들? 어, 스티커까지 이렇게 붙이니까 훨씬 더 예쁘게 잘 됐죠? 자, 그러면 바로바로 이어서 엘리가 이 뒷부분의 스티커를 떼고 이 롤링이 되는 이곳으로 넣어줄 거예요. 우와, 친구들! 핑크색 액자에 엘리 그림이 들어있네요. 우와, 진짜 예쁘죠? 자, 그러면 이어서 로사도 빨리 액자에 끼워줄게요. 자, 친구들 어때요? 로사 그림도 이 꽃 액자에다 이렇게 넣으니까 훨씬 더 예뻐졌죠? 자, 그러면 아, 이제 꼬마 엘리랑 로사 이 두 가지 그림을 완성을 했는데요. 아직 끝이 아니죠? 이제 <laughs> 친구들 엘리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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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엘리가 여기다 물을 넣었잖아요. 이 물 좀 빼고 올게요. 잠깐만요. 로사야, 내가 있잖아. 짜잔! 이렇게 그림을 완성을 했지. 어때? 완전 예쁘지? 그럼 우리 공정하게 여기 앞에 가방에다 넣을 그림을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자, 가위바위보! 어머, 어떡하면 좋니? 너는 보자기 냈네. 나는 가위 냈어. 내가 이겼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꼬마 엘리. 내가 이겼으니까 꼬마 엘리 거 넣을게, 로사. 투명 색깔 필름지를 먼저 넣고, 그다음에 꼬마 엘리 그림을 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딱 닫아주면 짜잔! <laughs> 이렇게 해서 꼬마 엘리 시크릿 가방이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시크릿 쥬쥬 마이펫 스케치하우스를 가지고 재밌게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